안녕하세요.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테마주들 준비했습니다. 바로 원전해체 로봇 관련주인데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해당 영상은 칠월 십팔일에 녹화된 영상임을 안내드립니다. 최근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국내 첫 상업 원자력 발전소인 고리 일 호기 해체를 결정했죠. 이로 인해 원전해체 로봇의 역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모멘텀이 붙어주고 있는 로봇주들, 이제는 원전 해체라는 새로운 기대감까지 더해질 수 있을까요? 그럼 먼저 원전 해체 시장 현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원자력 발전소의 수명은 보통 삼십 년에서 사십 년 정도입니다. 이 수명이 다하면 안정성 평가를 거쳐서 가동 연장 여부를 결정하게 되죠. 만약 평가에서 더 이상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되면 가동이 완전히 정지되고 해체 작업에 돌입합니다. 원전 해체는 짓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작업입니다. 오랜 기간 방사능에 노출된 내부 설비를 정비해야 하고 고준위 폐기물 처리, 정밀 절단 등 민감한 작업들이 필수거든요. 상당한 기술력을 요하는 작업이라서 원전 건설 관련 경험이 없는 회사는 함부로 뛰어들 수 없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원전 해체 작업이 가능한 기업들은 일부 원자력 기업에만 국한되는 경우가 많아요. 국제원자력기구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기준 가동 정지된 원전이 이백십오 기 정도 됩니다. 이 가운데 해체를 완료한 곳은 십 퍼센트 수준인 이십오 기에 불과해요. 그 중에서도 관련 부지가 완전히 원상복구된 곳은 아홉 기뿐이라고 합니다. 폐쇄원전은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관련 규제나 예산 부족, 전문 인력 확보의 어려움 때문에 대부분이 아직 해체에 착수하지 못한 상황이거든요. 현재 원전 해체 직전 단계에 머무는 원전은 백팔십 기 이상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전 해체 작업이 매우 까다롭다 보니까 방사선과 분진에 의한 폭발 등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어서 사람의 작업 범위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원전 해체 작업을 안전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원전 해체 로봇과 관련된 산업들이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시장 규모가 얼마나 클까요? 전문가들은 전 세계 원전 해체 시장 규모를 오백조 원 수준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큰 시장이냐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해체 완료된 원전이 전체의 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나머지 구십 퍼센트가 모두 잠재 고객이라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원전 한 기당 해체 비용이 보통 오천억에서 일조 원 정도 든다고 해요. 여기에 로봇 기술이 들어가면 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어서 결국 로봇 없이는 해체가 어려운 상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이유로 원전 해체 로봇 시장을 블루오션이라고 부르는 거죠. 아직 경쟁이 치열하지 않고 시장은 엄청나게 크고 기술 진입 장벽이 높아서 선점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분야거든요. 실제로 한수원에서는 원전 해체 기술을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지만 위험성이 굉장히 큰 작업인 만큼 로봇의 역할과 필요성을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는 지상과 공중에서 방사성 오염 탐지와 사고 현장 모니터링을 담당하는 로봇 램을 비롯해서 고방사성 기기 절단 및 이송이 가능한 정밀 취급 로봇 암스트롱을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 시작하기 전에 혹시 아직 저희 텔레그램 방 들어오지 않으신 분들 위해서 잠깐 안내하고 지나갈게요. 지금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는 매일 세력 분석 자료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텔레그램 링크로 들어오시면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매일 오전 장 시작 전 브리핑, 오후에 장 마감 후 시장 정리와 내일 전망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매일매일 고심해서 알려드리는 차익남 특별 종목 추천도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 원전해체 로봇 관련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삼 위부터 일 위까지 순서대로 브리핑해드릴게요. 삼 위 기업은 두산 로보틱스입니다. 두산 로보틱스를 꼽은 이유는 두산 에너빌리티 때문입니다. 원전 해체 수주를 따낼 가능성이 가장 큰 기업이 두산 에너빌리티거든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난해 말 열린 원전 해체 비즈니스 포럼에서 한수원 그리고 한전 케이피에스와 원자로 해체 기술 개발을 진행한다고 밝혔어요. 이를 고리 일 호기에 우선적으로 적용하고 그 다음 월성 일 호기에 대한 해체 공정과 해체 장비에 대한 개념 설계를 수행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 해체 분야에서 국내 선두주자라고 볼 수 있어요. 특히 독일 짐프와의 기술 및 사업 협력이 중요한데 짐프는 독일에서 원전 해체 분야 최고 기업 중 하나거든요. 이들과 함께 원자로 압력용기 절단 기술이나 방사성 폐기물 처리 기술을 공동 개발하고 있어요. 한국 수력원자력, 한전 케이피에스 등 국내외 주요 기관들과 협업을 통해 필수적인 해체 관련 기술들을 대거 확보한 상황이고요. 실제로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천이십삼 년에 정부에 이런 요청을 했어요. 세계 원전 해체 시장 진출을 대비해서 국내에서 트랙 레코드를 쌓을 수 있도록 지원해달라고요. 해외 수주를 따내려면 국내에서 먼저 검증된 실적이 있어야 되거든요. 향후 고리 일 호기에 이어서 월성 일 호기의 수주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증기 발생기에 대한 제어 해체 기술을 이천십육 년경에 확보한 이후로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기술이 중요한 이유는 증기발생기가 원전에서 가장 큰 구조물 중 하나이면서 동시에 고준위 방사성 물질에 오염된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이걸 안전하게 절단하고 해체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건 원전 해체의 핵심 역량을 갖췄다는 의미입니다. 거기다가 두산 에너빌리티는 최근 체코 원전 수주에서 사조 원 규모의 수주 입찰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상황이라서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부각되고 있어요. 그럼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전 해체 쪽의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까 만약 로봇 관련 기술이 필요하다 했을 때 가장 먼저 어디에 협력을 요청하겠어요? 네, 두산 로보틱스겠죠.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가 두산 에너빌리티와 함께 향후 원전 해체 관련 로봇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습니다. 두산 로보틱스는 협동 로봇 쪽에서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 전세계 글로벌 시장에서는 사 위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어요. 최근에 중국의 저가 업체들의 공세 속에서도 계속해서 경쟁력을 유지해 나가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입니다. 협동 로봇 단가가 보통 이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정도 되는데 다양한 경공업이나 식음료, 에프앤비 산업에서 주로 활용되고 있어요. 지난해 기준 매출에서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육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유럽 기업들과 공동 개발한 상용 솔루션을 통해서 지엠이나 폴크스바겐, 하이네켄 등의 글로벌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죠. 두산 로보틱스는 현재 하고 있는 기존의 협동 로봇을 넘어서 조금 더 자유도가 높은 에이아이 로봇이나 장기적으로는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개발을 계획 중입니다. 최근에 네이버가 엠아이티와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한다는 소식도 들렸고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관련 이슈가 붙어줄 때마다 두산 로보틱스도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진출이라는 관련 이슈들로 함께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두산 로보틱스를 계속해서 주목해 볼 만한 로봇 관련 기업이라고 보고 있어요. 기술적인 움직임을 보시면 하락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최근에 하락 추세선 저항받는 움직임이 나타났거든요. 하지만 쌍바닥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지금 저점을 계속 올려주고 있는 중이라서 육십일선 구간대, 그러니까 오만 오천 원 구간대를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눌림목 줬을 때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줄 것 같아요. 다시 이전 육, 칠월 전고점 구간인 칠만 원 선을 돌파해주게 된다면 추세 전환이 강력하게 이뤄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두산 로보틱스 계속해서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위 기업은 휴림 로봇입니다. 원전해체 로봇하면 지금 시장에서 테마가 강력하게 들어온 기업이기도 해요. 휴림 로봇은 이천십구 년에 원전해체 로봇 기술을 보유한 하늘 로보틱스와 합작법인 이녹스 로봇을 설립했습니다. 휴림 로봇이 합작법인 지분 칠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하늘 로보틱스가 어떤 기업이냐면 천구백구십팔 년에 설립된 원전용 로봇 개발 전문 업체입니다. 벌써 이십오 년 넘게 이 분야만 파온 전문 기업이에요.
이천십구 년부터 휴림로봇과 합작을 시작했다는 게 놀랍습니다. 하늘로보틱스는 극한의 상황에서 내구성과 신뢰성을 유지하는 원전용 로봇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국방용 로봇들도 개발하고 있어요. 실제로 이천이 년에는 국방용 로봇을 납품한 이력도 있고 이천십오 년에는 폭발물 처리 로봇을 상용화해서 방글라데시 국방부에까지 공급한 이력이 있어서 국제적으로도 기술력을 인정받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슈가 지금 원전해체 로봇 시장까지 들어오고 있는 중이라고 볼 수 있겠죠. 휴림 로봇은 산업용 로봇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곳이기도 한데 원전해체 이슈가 들어오면서 과거 하늘로보틱스와의 합작 법인 이슈가 계속 시장에 들어오고 있어요. 원전 해체에 투입되는 로봇은 엄청난 방사능에 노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방사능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는 설계 능력을 갖춰야만 실전 투입이 될 수 있거든요. 과거부터 원전용 로봇 개발에 주력해온 하늘로보틱스의 기술력과 휴림 로봇의 기술력이 결합된 지 꽤 몇 년의 시간이 지나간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기술력을 시장에서는 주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휴림 로봇은 지금 완전히 테마를 타고 있는 단계라고 볼 수 있어요. 대부분의 중소 로봇 기업들이 마찬가지겠지만 적자가 누적되어 있는 곳들이 많습니다. 휴림 로봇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매출액은 그래도 계속 성장세를 이어나가고 있긴 한데 영업이익 측면에서 봤을 땐 여전히 적자를 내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그나마 긍정적인 건 올 일 분기부터 영업이익이 흑자로 조금씩 돌아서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저는 적자 기업을 잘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휴림 로봇을 공략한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 움직임이 나올 때마다 데이 트레이딩 관점이나 종목을 조금 더 보유하시더라도 이, 삼 일간 움직임을 보시면서 단기 대응을 해나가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휴림 로봇 주가 움직임도 보시면 확실히 최근 원전해체 관련 이슈 들어오고 나서 유월 말쯤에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모습, 그러면서 주가가 급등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현재까지는 눌림목 이후에 다시 반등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종목 보유 중이시거나 지금 들어가서 단기 대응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십일선, 그러니까 이천팔백 원 하단 이탈 여부 보면서 대응하시길 바라고요. 이천팔백 원 구간대 이탈하게 되면 데드크로스로 주가가 이천삼백 원대 구간대까지도 밀릴 수 있거든요. 그 점을 염두하시면서 변동성 대응하셔야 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월봉상 흐름을 보니까 지금 양음 패턴으로 가고 있긴 해요. 만약에 테마를 강력하게 타준다면 과거 휴림 로봇이 만 이천 원대까지 간 종목이라서 만 이천 원대까지는 아니더라도 여기서 만약에 추세를 돌려준다, 사천백 원 구간대를 뚫어주는 움직임까지 나와준다 한다면 월봉상 헤드앤숄더 구간인 칠천이백 원 구간대까지도 상단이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시점에서 눌림목 반등으로 올라갈 때 일단은 사천백 원 구간대 움직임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고, 조금 더 보수적으로 추세가 완전히 만들어졌는지 확인하고서 돌파 매매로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사천백 원 구간대 기준으로 월봉상 흐름을 보면서 대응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다만 적자 기업이라는 점 끝까지 유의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원전해체 관련주에 투자하실 때 몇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로 원전해체 일정의 불확실성입니다. 고리 일 호기 해체가 결정됐다고 해서 내일 당장 시작되는 게 아니거든요. 해체 계획 수립부터 인허가, 예산 확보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정부 정책 변화나 예산 사정에 따라 일정이 지연될 가능성도 있고요. 둘째, 기술 개발의 리스크입니다. 원전 해체 로봇은 아직 개발 단계인 기술들이 많아요. 실제 현장에 투입됐을 때 예상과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추가적인 기술 개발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에 투자하실 때는 단기 테마주 관점보다는 중장기적 성장 스토리를 보고 접근하시는 게 좋겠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중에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유튜브 채널뿐만 아니라 지금 같은 정보들을 텔레그램에도 올려드리고 있어요. 매매 전략과 함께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한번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대망의 일 위 종목을 공개해 드릴게요. 일 위 기업은 케이엔알 시스템입니다. 이 기업은 실제로 실전에 투입되고 있는 로봇을 보유하고 있는 곳이기도 해요. 최근 이슈를 보니까 케이엔알 시스템이 한국가스안전공사로부터 방폭 인증을 획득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이 방폭 인증이 왜 중요하냐면 원전 해체 현장에서는 방사능뿐만 아니라 각종 화학물질이나 분진으로 인한 폭발 위험도 있거든요. 특히 절단 작업을 할 때 발생하는 금속 분진이나 가스 등이 폭발할 수 있어서 이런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작동할 수 있다는 인증을 받은 겁니다. 실제로 케이엔알 시스템은 한국수력원자력과 협력을 통해서 원전 해체 로봇, 핵연료용 수거용 로봇 등을 지속적으로 개발해온 이력을 가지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방사선 최고 노출 환경에서도 버틸 수 있는 중수로 핵연료봉 수거 로봇은 현재 월성 일 호기에 적용 중에 있다고 해요. 케이엔알 시스템의 원전 해체 로봇은 방사능 오염 제거, 설비 절단, 운반 적재 등 이런 위험한 작업 전반을 자동화해서 수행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수중절단 기능까지 포함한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어서 향후 원전 해체뿐만 아니라 철강의 고온 용광로 작업, 해양의 해저 구조물 해체, 화학 플랜트의 독성 물질 처리 등 다양한 고위험 산업 현장에서도 적용 가능성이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런 점이 시장에서 큰 차별화 포인트로 부각되고 있는 중이고요.
케이엔알 시스템 주가 움직임도 한번 보겠습니다. 케이엔알 시스템이 지난해 상장한 기업입니다. 최고가가 삼만 팔천삼백 원 구간대까지 찍어주고 나서 최저가 오천삼백오십 원까지 주가가 급격하게 하락한 곳이기도 해요. 추세 자체가 최근 연초 들어서 전환되는 움직임이 관측되기 시작했고, 월봉 흐름상으로 봤을 때는 현재 시점에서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그래도 박스권 구간을 돌파하면서 추세 상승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지금 만원대 돌파하면서 움직임 계속 추세 상승 만들어 나가고 있는 중이라서 일봉상으로 만약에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신다면 만원 구간대 이탈 여부 보시면서 대응하시길 바라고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전 연초 구간대, 전고점 구간대까지 올라와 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전고점 구간대를 돌파해주게 된다면 추세가 만 칠천 원 구간대가 이전에 저항도 주고 지지도 줬었던 강력한 매물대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서 아직 상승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시점에서는 케이엔알 시스템이 실전에서 투입되고 있는 만큼 상방 흐름을 본다면 지금 시점에서도 충분히 메리트를 가져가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이고요. 만약에 지금 시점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대응을 하신다면 만원 구간대를 손절가나 분할 매수 구간으로 잡고서 대응하시는 것도 저는 유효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위 종목으로 지금 시점에서 부각되고 있는 케이엔알 시스템 주목해 보시라고 꼽아봤고요. 기존에 제가 두산 로보틱스를 원전해체 쪽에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 일 위로 꼽아드리긴 했지만 제가 오늘 삼 위 종목으로 빼서 브리핑해드린 만큼 또 참고해서 이런 종목들이 있구나라는 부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공부 차원에서라도 미리미리 종목 공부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요. 저희가 무료로 포트폴리오 점검과 개별 진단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유튜브 제목 밑에 더보기 보이시죠? 파란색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한 가지만 입력하셔도 되고 중복도 가능합니다. 첫째로 원하시는 항목에 체크하시고, 두 번째로 우리 구독자님들의 연락처, 연락받으실 연락처 적어주세요. 이거 잘못 입력하시면 신청이 안 됩니다. 세 번째는 현재 시청 중인 영상의 제목이나 종목 이름을 적어주시고 마지막에 동의함을 체크하셔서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 신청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원하는 항목 체크, 성함, 연락처, 영상 제목 또는 종목명, 동의함 체크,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을 할 때 어떻게 기준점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여기서 각종 종목이나 오전 오후 시황 브리핑, 기초적인 주식 교육, 그 외에도 리포트 자료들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니까 안 들어오시면 손해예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방 링크 남겨놨고요. 채널 홈에도 이렇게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꼭 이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새로 방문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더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나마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수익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항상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